아, 이 차를 제가 하나 사서 어, 튜닝하는 재미로 이제 이 차를 샀는데 이제 이걸 인스타에도 올리니까 아, 무지성 대출 어마어마하네요. 이게 이제 지인하고 대전을 갔다 오다가 주행 중 영상을 찍었어요. 찍었는데 이제 이걸 서스가 꺼진 걸로 알고 있더라고요. 고장나서. 야, 지금 이게 이제 이 lowering kit을 왜 장착을 했냐면 이 에어서스를 올리는 기능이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올린 상태거든요. 이게 올린 상태예요. 이만큼 올라가 있죠. 어, 노멀 상태에서 <clears throat> 주행 질감이 너무 물렁거려서 어, lowering kit을 한 거고, 이게 이제 올리는 기능이 있으니까 어, 부드러운 승차감을 원하면 이렇게 올리려고 그 작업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내릴 수 있는 거하고 내리지 못하는 거하고 이렇게 차원이 있으니까. 그러면 노멀 상태로 놓으면 어, 이게 많이 내려가죠. 자, 이제 여기에 무엇을 하려고 하냐면, 그때 어, 볼트 사십 밀리미터를 시켰는데 그게 안 맞아서 육십 밀리미터로 다시 시켰습니다. 이십 개를 롱볼트를 껴서 스페이스 작업을 할 거예요. 자, 이번에 새로운 롱볼트, 이게 두 번째 잘못 온 거 사이즈 한번 볼까요? 자, 이게 두 번째. 첫 번째 온 거는 이거. 자, 이게 직구가, 야, 이거는 볼트가 작고, 두 번째는 길이가 짧고, 사이즈는 엠 십사에 일 점 오, 이거는 엠 십사에 일 점 이인 것 같아요. 이거를 허브 스페이스는 십오 밀리미터. 자, 모든 차들이 순정은 자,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가 있죠. 이거를 바깥으로 뺄 거예요. 자, 이쪽도 뒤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아, 뭐 깊게 뭐 옵셋을 바깥으로 빼는 효과하고 똑같은 건데, 이걸 끼면 뭐 코너링이 좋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보기 좋게 하려고 어, 십오 밀리미터씩 돌출을 시킬 거예요. 일 점 오 센티미터죠. 통상은 뒤에 십오, 앞에 십삼을 많이 끼는데 그냥 앞뒤 십오로 통일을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. 그 첫 번째 영상에 그 주문한 링크가 있고, 국내 가격은 저는 얼마인지 모릅니다. 일단 웬만한 건 다 자력으로 구해서 직접 die로 장착을 하기 때문에, 이 옆에 엠지피 배기 작업하는 거 구경할 겸 해서 차를 지금 넣어서 했어요. 마침 볼트가 와서.
자, 이렇게 올려서 그 미소 가는 친구들은 좀 매우 파고 되는 거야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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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는 토크렌치로. 자, 허브스페이스 앞뒤 십오 밀리미터 다 꼈습니다. 지금 이게 지금 lowering kit을 장착을 한 거예요. 에이비씨나 에어서스가 장착된 거는 차종을 막론하고 그 링크를 조절을 해서 차고를 내리는 기능이 있어요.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가 내려가는데, 이 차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이렇게 차고 올리는 기능이 있습니다. 차고 올리는 기능. 지금 이게 올린 상태고요. 자, 올리면 이만큼 올라가죠. 앞에도, 어, 더 올릴 수도 있고, 그 링크를 통해서. 그 링크는 무슨 역할이냐면, 어, 기존 순정 그 플라스틱 링크를, 어, 사이즈 조절되는 알루미늄으로 바꿔서 속이는 거예요. 체크등을 안 띄게끔 해서 차고를 내리는 기능이고, 그러면 손가락이 두세 개가 들어가는 그 사이즈로 맞추는 거고, 지금 이게 이제 앞뒤 십오 밀리미터 딱 낀 겁니다. 십오 밀리미터. 지금 인스타에 올려놨는데 뭐 그 같이 대전 갔다 오다가 지인이 찍어준 거예요. 근데 뭐 일 차로 간다고 버스 전용차로를 왜 가냐, 일 차로에서 왜 정속주행을 하냐, 어? 서스 터졌는데 그렇게 타면 뭐 콤프레셔가 나간다. 제가 그런 것도 모르고 이런 걸 하겠습니까? 그리고 이런 모든 튜닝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재미 기반이에요. 재미 기반. 그리고 아무리 온라인이라도 뭐 남차 가지고 뭐 이러쿵저러쿵, 야, 왜 이렇게 그 오지랖들이 심하신지.
아니, 차는 말 그대로 각자의 스타일대로 그냥 즐기는 소비재인데 뭐 차가 전부도 아니고 왜 이렇게 거기다 목숨을 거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것도 더군다나 남차에 뭐 관심은 감사한데 좀 팩트를 가지고 차쟁이라면 차쟁이끼리 이렇게 논쟁을 해야지 그냥 무지성 까는 거예요. 무지성. 어, 뭐 모닝을 타든 뭐 비엠을 타든 벤츠를 타든 어떻든 차가 뭐라고 차로 어? 차로 또 뭐 나누고, 저는 이거 이런 재미 느끼려고 한 거예요. 보세요. 이거 다 바꾼 거거든요. 대부분 다 die로 했고, 누가 이런 어? 거의 구 년? 구 년 된 차를, 그것도 이십만 킬로 가까이 된 차를 어? 살 수 있겠습니까? 대충 사는 것 같아도 다 나름대로 합리적으로 다 계산을 해서 차를 구매를 한 거고, 어, 뭐 아니다 싶으면 다시 팔면 되죠. 그리고 이 에스 삼오공 디를 어, 제가 구매를 한 정확한 목적성이 있어요. 어, 저는 차는 물음표를 되게 짧게 잡아요. 물음표를 웬만하면 안 갖습니다. 실행을 먼저 하고 터득을 하는데, 제가 실행을 옮겨지기까지는 그동안 경험했던 많은 데이터가 있겠죠. 그래서 제 주변 분들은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. 어, 제가 저는 다 경험을 했고 저도 시행착오를 했던 거였고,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도 이런 작업 쉽게 못합니다. 지금 이 스티네인데 이렇게 지오식스처럼 센터로 배기 작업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냥 하냐, 또 댓글에 보면 뭐 법적으로 문제 없냐, 어디 뭐 카센터 직원 같은데, 자, 이거 구변을 하게끔 지금 작업을 할 건데, 일단 여기 엠지피 같은 경우는 처음 작업하는 이런 남들이 안 하는 작업을 시도를 하는 거 좋아해요. 그래서 제 거 아벤도 작업을 한 거고, 그냥 막무가내로 까는 겁니다. 우리나라 문제가 이거예요. 튜닝 문화의 발전도 없고 이런 것들이 이 문화적 차이가 너무 큽니다. 외국보다는. 그냥 무작정 까는 거죠. 무작정. 그 까는 게 또 차쟁이들이에요. 차쟁이들. 뭐 일반 사람들이야 뭐 이 차나 저 차나 다 똑같고 관심사가 틀리기 때문에 이해를 하는데, 차 좀 안다는 사람들이 꼭 그렇습니다. 아, 그것도 이제 없는 데서 하는 거죠. 특히 온라인이라는 그런 가장 좋은 놀이터가 있기 때문에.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만나면 그런 얘기 못 하죠. 아무튼 결론은 차로 뭔가 등급을 매기거나 이러면 그냥 걸으십시오. 걸로. 그리고 뭐 차로 이용해서 성공팔이 하거나 뭔가를 그 트래픽을 유도를 하거나 이런 것들 그냥 걸으시면 됩니다. 일단 오늘 십오 밀리미터 스페이스도 요 배기 작업 구경하면서 어 잠깐 die를 했습니다. 이것도 좀 엠지피 사장님께서 어 리프트가 지금 비었기 때문에 편의를 봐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재미죠. 이런 재미. 아무튼 그냥 각자 스타일에 맞게끔 재밌게 즐기시면 그만이죠. 모든 게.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.